블로그마스 십이월 육 일 사워도우빵 굽는 날. 처음에는 그냥 이스트빵에 도전하다가 우연히 사워도우에 관심이 생겨서 스타터를 만들어 봤었거든. 근데 결과가 정말 처참했어. 밀가루 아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래서 한참을 안 하다가 유튜브에서 빵 만드는 영상만 보면 또 괜히 해보고 싶어지는 거야. 좋아하면 결과가 안 좋아도 결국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. 이제는 스타터 관리도 익숙해지고 일주일에 한 번은 사워도우 식빵을 굽고 있어. 돌아보면 그때 실패라고 생각했던 시간들이 사실은 다 배우는 과정이었더라. 조금씩 이해하게 되고 손에 익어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 거겠지. 나는 꾸준히 성실하게 뭔가를 해본 기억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나이가 들수록 좋아하는 일은 한참 손을 놓다가도 계속 해보다, 해보게 되면서 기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. 어릴 때부터 이런 습관, 경험이 길러져 왔다면 참 좋았겠지만 지금이라도 조금씩 알게 되는 것이 아주 좋아!